적들의 위치가 레이더에 포, 표시가 안 될 거야 아마. 그 한 번 죽으면 끝나고. 어차피 뭐 엔피씨인데 뭐. 경호대. 자, 열한 시 삼십사 분 시작. 그럼 열두 시 오 분에 끝내겠습니다. 야, 말 타라. 마차 타라.
Well, who do we have?
저의 첫 번째 목표는 얘가 가다가 뒤지는 거예요. 얘가 뒤져야 제가 말을 몰고 갈 수가 있습니다. 마차를. 얘가 타 있는 상태에서는 <clears throat> 마차를 내가 못 몰기 때문에 지름길을 못 타. 그래서 얘가 일단은 뒤지게끔 유도를 해보겠습니다. 펌프액션. 여기서는 펌프액션 쓰는 것보다는 어, 랭카스터가 나을 것 같아요. 시가지전이 아니라서 랭카스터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.
We got this armor.
엔피씨 죽이기 프로젝트. 그래서 얘가 먼저 가야 돼요. 얘를 먼저 보내고 난 좀 뒤에 가는 거야. 난 뒤에 있는 애들 좀 죽이면서 갈 거야. 천천히. 이번 업데이트는 뭘 의미할까요 도대체? 뉴비를 위한 건가? 이거 뉴비를 위한 거라고 하기에는 난이도가 좀 있어요. 난이도가 좀 있고, 아니다 아니다. 어, 어 뭐야, 경로가 바뀌었네? 어, 경로가 바뀌었어. 아르마딜로네? 아, 아까는 블랙워터로 갔거든요? 이 경로가 두 가지가 있나봐. 아르마딜로하고 아르마딜로하고 블랙워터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나봐요. 그렇구나. 일단 너 뒤지고, 그래도 조금씩은 잡고 가야지. 일부러 멀리 떨어져서 잡는 거예요. 쟤한테 총 쏘라고. 저 엔피씨가 죽어야 되거든. 나는 죽으면 안 돼. 나는 절대 죽을 수 없지. 나는 절대 죽을 수 없지. 너 빨리 죽어라. 뭐야 여기. 어! 뒤졌다! Nice! 엔피씨 뒤졌죠? Nice nice. 지금 적들의 위치가 맵에 뜨지 않습니다. 난이도가 무잡이라서.
어디 있는지 보이질 않네. 일단 마차 타요. 가자. 타고. 야야, 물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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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약 빨리 먹고. 자, 이제 지름길을 내가 탈 수가 있죠? 자, 어디야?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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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야, 왜 이렇게 많아? 적당히 와야 될 거 아니야? 솔직히 너무 많지 않냐 이거? 오케이, 얼추 다 잡았고요. 나 아까 삼십사 분에 시작했다 그랬지? 지금 삼 분밖에 안 지난 거야? 어, 삼십사 분. 삼십사 분 시작. 지름길을 좀 타면서 갑니다. 아까 그 엔피씨가 살아있었으면은 여기 지름길 안 타고 어, 저 길 따라서 한참을 돌아간다고. 이렇게 갈 수 있는데. 멍청한 녀석들. 엔피씨한테 운전을 맡겨놓으면 안 돼요. 저쪽에 또 적들 대기하고 있잖아. 졸로 갔을 거 아니야. 좋아요. 아르마딜로로 직행? 어딨어? 아, 저리가! 잠깐만, 이거, 야, 위, 마차 위험하다. 길, 마차 좀 잘 보면서 가야 되겠어. 재수없으면은 마차를 꼬라박고 터트릴 수가 있, 있어요. 야, 여기 어떻게 내려가? 내려가는 길, 내려가는 길 찾아야 돼. 내려가는 길. 아, 방금 지나갔네. 어, 예. 뒤지시고, 오케이, 여길로 내려가. 좋았어. 물약 혹시 모르니까 하나 먹어. 다 왔지만. 다 왔다. 다 왔습니다. 다 왔는데 여기서 삼십 분 컷 해야 되니까 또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여기 파킹, 파킹을 얘 옆에다 하면 되겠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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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딪힘. 접촉사고 죄송합니다. 띠리리리리리리리. 자, 여기 parking, parking, parking. 에, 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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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챗. 좋아. 파킹 좋아요.
자, 이제 집어넣으면 되죠? 열두 시 오 분이니까 삼십 분 됐지? 자, 이제 게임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
Look at this.
자, 넣었다.
No driver. Well, so long as the cargo got here in one piece.
금괴 몇 개 주는지 볼게요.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. 금괴 영 점 사팔 개 줄 것 같아.
All right, I'll see you soon, I'm sure.
네, 영 점 사팔.